안녕하세요. 예, 이병현 목사입니다. 여러분들 이 아침에 만나뵙게 돼서 반갑습니다. 제가 살던 곳은 시골이었습니다. 소위 전방이라고 불리는 그런 시골이었고요. 그래서 저녁에 되면은 또 겨울에 되면은 눈이 굉장히 많이 오던 그런 지역이었습니다. 그런데 그 눈이 겨울 동안 쌓여 있다가 봄이 되면은 녹기 시작하는데, 사실 이것이 어떻게 보면 기적 아닌 기적 같아가지고요. 날이 좋고 또 기온이 올라가면 그 많던 눈이 삽시간에 한꺼번에 없어지고 물이 되어서 흐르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. 생각해보면은 인생의 겨울이 찾아올 때 우리 마음에 근심의 눈, 걱정의 눈, 슬픔의 눈, 염려의 눈, 그런 눈들이 많이 쌓이는 것 같고요. 또 그 겨울철이 계속될수록 눈이 우리 마음 가운데 계속 굳어서 사라지지 않을 것처럼 보이는 그런 큰 일들도 있게 되는 것을 봅니다. 근데 주님은 제자들에게 무엇을 말씀하셨냐면은 평안을 준다고 말씀하셨습니다. 그리고 그 평안은 세상이 줄 수 없는 평안이다라고 주님은 말씀하셨죠. 주님이 주시는 그 평안이 함께 할 때 그 마음속에 단단하게 쌓였던 얼음 같은 눈들이 녹게 될 줄로 믿습니다. 물론 그것이 어떤 사람들에게는 시간이 많이 걸릴 수도 있고 또 어떤 사람 적게 걸릴 수도 있지만 주님을 믿고 의지하면 의지할수록 그 마음속의 눈들은 언젠가 형체도 알아볼 수 없을 정도로 사라지게 될 것입니다. 그것이 바로 믿음의 위대한 것이고 믿음의 승리가 되는 것이죠. 저도 목회하면서 여러 가지 힘든 일들이 많이 있기는 했었습니다. 어떤 것은 내가 극복하기 힘든 일이었고 또 내 힘으로 할 수 없다라고 생각되는 일들도 많이 있었습니다. 근데 기도하죠. 기도하면은 그 마음속에 가득했던 그 눈들이 사라지는 것을 느끼게 됩니다. 그리고 어느덧 마음이 가벼워지고 홀가분해지게 되는 것을 느낍니다. 상황은 변한 것이 없지만 하나님께서 함께 하심으로 말미암아 이기게 되었다라는 것이죠. 그 이기며 승리하며 평안하게 되는 그 신앙의 삶이 오늘 하루 여러분들과도 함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. 감사합니다.